2023년 신년 새벽기도 특별 새벽기도 둘째 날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4장, 찬송가 364장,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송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께 주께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어제 봤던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의 말씀. 오늘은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너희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삶에는 반드시 갖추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지육신이 멀쩡해야 되는 것은 사람으로서 삶에 있어서 기본적인 것이죠. 그 사지육신이 멀쩡하지 않을 때 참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성도가 갖춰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제일 안타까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절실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것처럼 참으로 딱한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민수기 6장 22절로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제사장들에게 백성을 축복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경이 모세 오경, 모세가 썼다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내용이 딱딱하기 그지없고 아무런 볼품없는 말씀 같지만 조금만 시간을 내서 읽어보시면 구구절절이 하나님이 사람을 향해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땅에서 물과 물이 나눠져서 묻이 드러나는 그 땅, 삶의 터전에서 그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가, 참으로 복받은 인생으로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살 것인가. 창세기는 그 원리를 말씀하고 출애굽기는 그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민족을 이끌어내시고, 그리고 신명기는 그 모든 삶의 결론을 말씀하시면서 레위기와 민수기에 예배를 드림으로 복을 받게 되고, 레위기를 통해서 민수기는 인생을 여정을 걸어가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인가에 대한 원리를 말씀하시는 이 종합 세트와 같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는 물질적인 내용을 말씀했습니다. 살면서 우리 모두가 느끼는 것은 물질 때문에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죠. 불편하죠. 어떤 때는 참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런 물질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렇지만은 오늘 말씀 똑같은 본문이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24절 다시 보시면 너를 지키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이 이 시편 121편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뭘 지키시는가? 그 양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내 우편에 그늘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환난에서 그 모든 어려움을 면케하신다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 하는 거죠. 그 시편 121편 마지막 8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앞절에 내 영혼, 7절에 내 영혼을 지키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짐승에는 마음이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저 밥을 주면 좋아하고 그렇지 않으면 적대시합니다. 우리 집 고양이를 말씀드렸죠. 밥을 주는 사람에게 으르렁댑니다. 빨리 안 준다는 거죠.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영혼이 잘 되지 않으면 그 사람 아무리 번듯하게 외모를 갖추고 있어도 아무짝에 쓸모없는 겁니다. 영혼이 있어야 그 사람에게 복이 있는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그 그릇이 더러우면 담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금과 은과 같은 보석과 같은 그릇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원하십니다. 그 인생의 복을 담을 수 있는 깨끗한 그릇, 즉 영혼이 깨끗해야 하나님이 거기에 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술 먹는 사람, 담배 피는 사람 곁에 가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같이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냄새가 납니다. 영혼에도 냄새가 나요. 제가 거의 매일 샤워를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서 참 씻기 싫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쉰이 되면 쉰내가 난답니다. 그 얘기가 그냥 지나가는 얘기 같았는데 굉장히 제게는 와 닿았습니다. 40이 넘고 쉰이 됐던 그 딱 그 순간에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쉰이 되면 무슨 특징이 있는지 알아? 그렇게 얘기하면서 목욕을 잘해야 돼. 호르몬이 분비가 안 돼서 냄새가 나니까 열심히 씻어야 된다. 자기는 하루에 2번씩 씻는답니다. 사람에게도 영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는 그 영혼이 지켜져야 될 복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내 영혼을 지켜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을 지킬 건가? 돈을 지킬 건가? 건강을 지킬 건가? 너무 어렵습니다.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보화를 쌓아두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영혼은 내가 지킬 수 없는 겁니다. 내 마음도 내가 못 지키는데 영혼을 어떻게 지킵니까? 영혼은 나로부터 온 게 아니죠. 땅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영혼을 놓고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새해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히 기도해야 될 것은 내 영혼을 지켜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참 이것이 저는 목사로서 참 늘 생각이 드는 것이, 우리 부모가 좀 믿고 나를 낳게 하셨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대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나를 지키시고 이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백성을 축복하라고 하실 때 뭘 지킬 건가? 어제는 넘어지는 것, 실패하는 것에서 지켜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자 그랬지만 오늘은 내 영혼을 지켜달라고. 금수만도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 세상에. 교회를 다니면서도 불신자와 똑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영혼이 지켜져야 됩니다. 사탄의 유혹에서 그리고 모든 범죄 속에서 나를 지키도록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여러분, 물을 많이 드시죠? 정말 물을 많이 드셔야 건강하다고 의사들은 늘 이야기합니다. 25절에 은혜를 베푸시도록 축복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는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물과도 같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거친지, 입에서 나오는 우리의 시선과 말이 얼마나 저부터 시작해서 참으로 건조한지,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날마다 가지면서 살게 되죠. 여러분, 우리의 얼굴을 한번 거울로 비춰보시면 참으로 사진 찍기 싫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놀랍니다. 주름이 있어서 사진 찍기 싫은가요? 아닙니다. 그런대로 멋이 있는 거죠. 머리가 휘어서 사진 찍기 싫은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여유 없는 얼굴, 우리 속에 은혜가 없는 얼굴, 그것이 참 우리에게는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 6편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그 중에서 시편 6편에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습니다. 수척 아시죠? 내가 수척했어요. 그러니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말리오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가 수척하고 뼈가 마르오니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은혜 아니고는 살 수 없는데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얼굴은 잘 먹어서 살이 찌어 있고 피부는 관리를 받아서 티 하나 없이 흠 없이 좋은데 그 영혼은 수척해 있습니다. 목사의 눈에도 보이더라고요. 그 영혼이 얼마나 수척해 있는지. 그 뼈가 상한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정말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앞으로 목회를 하면서 더 어려운 일이 있겠습니다만은 정말 실감이 나는 것은 우리 집 식구들이나 남의 집 식구들이나 할 것 없이 직분을 막론하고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내 얼굴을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봐서 내가 얼마나 수척해 있는가, 내가 얼마나 뼈가 말라 있는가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그렇게 축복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처럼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 말씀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박국 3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전쟁의 소식이 들려옴을 듣습니다. 환난의 소식이 들려온다는 소식이 들리자 그 창자와 입술이 떨립니다. 사람이 얼마나 치가 떨리면 여러분 그런 걸 경험해 보셨잖아요. 자다가도 떱니다. 꿈을 꾸는데 너무 치가 떨려서 그 잠을 이룰 수가 없는 경험을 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 참으로 들을 수 없는, 듣기 싫은, 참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리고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고 내 몸은 내 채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무리 궁궐에 있어도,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 있어도 사람은 듣고 생각하게 되면 그것이 그 사람의 뼈까지 녹게 만드는 일이 될 수밖에 없죠. 우리는 참 구해야 될 것이 많지만 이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 6절에 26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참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한 주간 또 올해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세 가지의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삶을 사신 데 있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다 해보셨잖아요. 그리고 드셔볼 것도 다 드셔보시고 입어볼 것도 웬만큼 입어봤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떤 여자분은 구찌백을 들어봤으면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TV를 보는데 구찌백을 할인을 하는데 400만 원이 넘는 백을 할인을 한다 하더라고요. 할인 가액이 400만 원입니다. 저거를 몇 개월에 나눠서 사는 사람, 아니면 일시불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참 여러 생각을 하게 만들죠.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놓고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의 기도 제목, 똑같은 본문이지만 영혼을 위해서, 영혼의 잘됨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세 가지의 내용, 평강 주시기를 원하는 것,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는 것, 지켜주시기를 원하는 것, 보호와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올 한 해 여러분 꼭 마음속에, 영혼 속에 새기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이런 복을 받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백성을 축복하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그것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복을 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론이 되어서 먼저 내 자신을 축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가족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생각하며 이 나라의 민족의 불쌍한 영혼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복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